한국국제교류재단이 발표한 2020 지구촌 한류 현황 보고서라는 것도 있어요. 여기에서는 이렇게 한류 컨텐츠, 한류 문화가 이렇게 성공적으로 성공하게 된 원인을 분석을 해놓은 내용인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한류 컨텐츠 자체가 주제면에서, 그러니까 그 이슈나 주제면에서 보편적인 힘을 얻었다라고 한 줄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배경에는 영화 기생충 아카데미상 그 수상 이야기도 있고 방탄소년단 빌보드 차트 1위 이야기 등등등을 가지고 이제 분석을 한 내용인데 일단 첫 번째로는 주제면에서 보편성을 얻었다는 굉장히 큰 힘이고 뿐만 아니라 다양한 플랫폼 그리고 또 채널, 뭐 요즘 워낙 또 채널들이 많으니까요. 미디어 매체가 그 채널들마다 특성에 맞게 체계적으로 전략적으로 접근한 어떤 이런 방식들도 굉장히 극찬을 했는데 디지털 플랫폼에 최적화된 미디어 기술을 구현을 해서 요즘 온택트 콘서트라고 해요. 그러니까 온라인 언택트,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하는 비대면 콘서트인데 이걸 세계 최초 유료 온택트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이제 이끈 것도 좀 한류 열기의 또 다른 요인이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온택트. 유료 온라인 콘서트 하면은 연일 K-팝의 새 역사를 쓰는 방탄소년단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그 K-팝을 세계에 알리는 아이돌 그룹들이 많지만 유난히 방탄소년단이 독보적인 결과를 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부터 그 얘기를 좀 해보겠는데요. 지난해 유료 온라인 콘서트를 열었는데 코로나19 팬데믹 속에서 어떡할까 했는데 팬덤이 디지털 환경을 최대화한 활용 소통으로 주목받았죠. 그러면서 무려 191개국 99만 3천여 명의 시청자가 모였고 시청권 매출이 무려 500억 원대? 이것도 기록이죠.
네. 그래서 방탄소년단의 또 다른 이름이 기록소년단. <laughs> 실제로 그렇게들 얘기를 하는데 거의 모든 거에 기록을 갈아치운다거나 다른 팀이 도저히 도달할 수 없는 수준의 뭔가 성과를 내거나 이제 이게 2017년 이후에 계속된 일들이에요.
기록소년단.
가령 작년 10월에 서울올림픽 체조 경기장 관객이 오지 않아요. 거길 무대로 해갖고 유료로 온라인 콘서트를 했는데 그 온라인에서 동시 접속 많이 하면 우리가 몇 명을 생각할 수 있냐는 거예요. 근데 이 방탄이 한 거는 100만 명입니다. <laughs> 정확히 99만 3천 명. 나라 수로는 191개국이면 모든 나라입니다.
전 세계 맞아요. 예.
그렇죠. 지구상의 모든 나라예요. 아주 그 조그만 섬 몇 개 빠질 수는 있지만, 그러니까 모든 상상을 다 뛰어넘은 게 이 규모고, 그다음에 온라인 콘서트로 번 돈이 500억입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숫자에 둔감해져요. 모든 것의 숫자가 너무 크고 놀라우니까.
작년 7월에도 온라인 콘서트, 그러니까 제가 10월 얘기를 했는데 그 전이죠. 7월에도 방방콘이라고 늘 하는 게 있어요, 이 친구들.
맞아요, 맞아요.
예, 그 중에 하나인데 방방콘 더 라이브. 이거는 약간 소규모로 하는 건데 이것도 107개국에서 75만 6,600명 동시 접속을 했다. 이게 터지지 않는 게 신기한데 <laughs> 어쨌든 이런 게 지금 다 기네스 세계 기록에 올라오고 있는 겁니다. 방탄이 세운 기록들. 옛날 비틀즈 때 계속 기록 갱신이 그 기네스 기록됐거든요. 지금 똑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게 최근이죠. 4월에 이 옛날 콘서트 한 것들 모음 그 배경으로 깔아놓고 팬미팅 같은 거 하는 그런 행사들이 있는데 이 스트리밍 축제 이것도 이제 방방콘 21이라는 이름으로 개최가 됐는데요. 이게 아마 이건 기록일 거예요. 동시 접속자 수 최대 인원. 아까 그 100만 명 달성했다고 그랬잖아요. 작년 10월에. 요번에 270만 명입니다. 270만 명이 동시 접속을 해서 방방콘 21을 봤는데 이게 첫째는 BTS의 인기라고 일단 봐야 되겠는데 강력한 팬덤이 없으면 이 숫자가 이렇게 움직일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광역시 인구 전체가 다 이 콘서트 보는
그렇죠.
그러니까.
거잖아요.
아니,